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지금 수온 길었어요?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at I roll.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s
일단 일 등은 크기, 그리고 이 등은 마리수, 그리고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은 다 크기예요. 이 등만 마리수고 나머지 육 등까지는 크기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간지입니다. 오늘 어, 홍원항의 블랙펄호 시조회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 밴드 회원님들하고 그리고 또 블랙펄호 매니아 분들, 분들하고 해서 이제 반반 나눠가지고 이제 지금 자체 어, 광어다운샷 대회를 하고 있는데, 오늘 굉장히 날씨도 좋고, 예, 어, 생각보다 비 온 뒤로 수온도 많이 떨어졌는데 애들이 굉장히 입질이 까치, 까칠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오늘 좋은 분들하고 함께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쪽 보성, 보령권, 예, 광어다운샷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걸, 밑걸렸을 때 낚싯대 훅 내렸다가 그냥 땡기, 땡기면 안 빠지고 그냥 내렸다가 빼봐. 그럼 빠져. 히트!
맞다요.
어우, 빠르다.
아이고, 주인공.
아, 이,
저것도 주인공.
예, 예, 일단은, 일단 배전치 한 마리 빨리 나와야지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해가지고 일단 믿음의 핑크로 일단 한 마리 짜치라도, 예, 깻잎이라도 한 마리 빨리 잡아야지. 아, 광어가 있구나 파악이 되니까는. 히트! 광어.
응, 땡기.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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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까지.
네.
됐어.
자, 자, 한번 더, 한번 더. 힘이 다. 오, 나이스, 오! Short bite! 뒤에 short bite! Short bite, short bite. 어, short bite! 원기형 차례다, 원기형 차례!
뒤에, 뒤에.
나이스! 역시! 비건, 비건 맞다, 비건! 오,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와, 좋다! 범수형 좋다! 야, 때렸어, 때렸어! 아, 범수형 또 리레스 콩 간다 또.
아니야. 아, 도망도망하네.
물이 죽어, 지금 정조 타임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음. 물이 죽으니까 애들이 입을 안 연다. 이제 물 바뀌, 들물로 바뀌는 거야, 이제. 음.
썰물이었잖아, 지금까지.
어, 어.
빠졌었잖아.
그 이제 마지막 이제 끝날 물 그, 그때 나온 거지, 애들이.
우럭잡이라도 갑자기. 우럭잡이.
아마, 아마, 어. 이따 봐서 가, 갈 수도 있어. 어. 오늘 무조건 길이로 가는 거니까.
오늘 무조건 길이로 가는 거니까.
히트!
아, 그래, 히트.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입질 들어오네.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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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그대로, 제대로 물었네, 얘는.
네.
제대로 물었.
배로 지금 끌고 있어, 뒤로. 물이 안 가니까 배로 뒤로 끌고 있어요. 그러니까 웜 전체를 못 삼키고 반만 씹으니까는. 나이스 히트! 뭐
그, 근데 어, 놀래미 이런 거 광어다. 어, 광어다.
숏 바이트? 형님 광어 맞아요? 근데? 왜 못 먹었지 형님 거? <laughs>
내가 광어라면 광어인 줄 알아. 조그만 거였어, 조그만 거. 아니, 이거 지금 때린 거?
예, 예.
때렸어요?
숏 바이트 났어요.
나 잡은 거 말한 줄 알았더만. 숏 바이트 났어요, 금방?
예. 그러니까 물이 안 가니까는 애들이 어 때리다 말어. 어 깊게 안 덤벼.
때리고 나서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우랑 갈 때 때리고 나서, 가만, 왔어, 왔어.
그렇지!
아이고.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이거 광어가 아니야, 광어 아니야. 놀래미 아니면 우럭이야, 애럭이야. 뚜두두두 거리는 거 보니까는 나한테 오겠다, 이제.
이게 강, 강태 이게 강,
어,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야, 걔 왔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히트!
앞에 히트.
야, 늦게 까야지, 광어. 아, 얘가 숏 바이트 다 냈네. 야, 종국이 형이 놓친 거, 아니야. 마린보이 형님이 놓치고, 종국이 형이 놓치고, 영, 영순이 누나 놓치고, 그게 나한테 왔어. 배가 이제 뒤로 가니까, 내 고기가 아닌데, 원래. 한, 한 번씩 다 노크는 한 거지. 육, 육, 아마 육자, 육자 나올, 나올 거야, 아마. 육자. 초, 초반. 육십, 육십이. 항상 육자는 하나, 이 정도 인원이면 육자 하나 나오죠. 막판에.
나오면 좋기는 좋은데, 이게,
예. 아, 육자가 일 등 하는 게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예.
네!
하실 수 있어요, 누구든. 예. 아마 입질 세게 들어올 거야, 아마. 받으면은. 원기 형이 풀링 바이트 받고. 히트, 그치? 야, 좋다.
예, 히트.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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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많이 휘는데? 어! 아, 다, 담가, 담가, 담거나, 담거나, 담거나.
앞에 히트.
아, 야, 좋다.
히트, 히트. 천천히 가봐, 천천히.
나이스, 용진이 형.
끝내 오네. 끝내 용진이한테 왔어. 놀래미가 이만해.
놀림이야?
올라올 때 놀래미가 이만해. 팔뚝만해 진짜.
우와, 놀림이 엄청 크다.
형, 챔질 한 번 더 해요. 형, 챔질 한 번만 더 해. 오케이. 크다, 이거 크다. 역시 큰 거 한 마리였나.
뺑기 나시지.
누구, 누구? 아니야, 크다니까. 오.
어떻게 씨비에스 되게 크진 않았는데. 아니 아니 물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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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끝까지 끝까지 올려 끝까지 올려 끝까지. 아니 더 올려 다 감아 다 감아 다 감고 당겨 당겨와요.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야!
어, 한 방이네, 한 방. 육자 나왔어요. 일 등. 육자 나왔습니다. 일 등.
야, 큰.
야, 끝내 잡았었네. 거기 와서 그냥. 아이고, 일 등이시네, 일 등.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She at the back row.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 four weight. Don't step out the line like this a probate. You hit the line and try to locate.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no day. War. Too many, I'm going. Too crazy, and I got bad ones and they ready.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